법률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이 5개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경매에 의할 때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공용징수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공용징수는 우리가 잘 쓰는 말이 뭘까요? 수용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수용, 그 다음에 상속, 그 다음에 판결, 기타 이렇게 나눠집니다. 여기에 관해서도 특히 이제 판결과 관련돼서 판결의 종류가 형성 판결이 있고 이행 판결이 있고 확인 판결이 있다. 이거 여기서 중요한 건 이건데, 형성 판결을 얘기하는 건데 시험에 훨씬 더 많이 나오는 건 이행 판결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여기서 하게 되면 너무 세분해서 들어가는 거예요. 우리 기초이론의 취지에 안 맞는 거죠. 그래서 그냥 우리 이것도 경수상판기, 경수상판기 이래가지고 경매는 경락이니 경락대금 완납하면 수용자가 그 보상금 지급을 정지조건부로 정한 때, 피상속인 사망한 때, 형성판결 확정된 때, 기타, 여기 기타는 예외적으로 245조 1항에 우리 취득시효 제도가 있어요. 법률 규정에 의한 권리 취득임에도 불구하고 등기하라고 돼 있거든요. 그거 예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너무 넘어가지 마시고 어디까지만 하자? 경수상판기 정도까지만 하자. 취득할 때는 등기 없이 취득하고, 그러니까 등기 없이 물권자가 됐고 대세권자가 됐고, 물권적 청구권도 등기 없이 행사할 수 있고 뭐 그런 의미고, 처분할 때만 등기해라 그런 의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170페이지 물권의 변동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나와 있지요. 맨 밑에 부분에 발생 변경 소멸하는 것, 법률행위 아니면 법률 규정인데, 법률행위에 의할 때 부동산은 186조에 등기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 동산은 인도 즉 점유해야 된다라고 되어 있고, 법률행위가 아닌 원인은 양쪽 가로 3번이죠. 양가로 3번에 등기를 요하지 않는 부동산 물건의 취득이다. 상속, 공용징수, 판결. 그래요. 여기 지금 순서는 법조문의 순서고, 저는 수업할 때 암기하기 좀 쉬우라고 경, 수, 상판기, 경, 수, 경공상판기 뭐 그래도 되고 경수상판기 뭐 이래도 됩니다. 예.
그래서 취득은 등기 없이 취득한다. 그 다음에 등기해야 취득하는 경우도 예외적으로 있어요. 그래서 뭐 예외적으로 있는데 그 밑에 기타 법률 규정이죠. 물건의 발생 변경 소멸, 등기 없이 취득하는 거, 건물의 신축. 그래, 건물을 제가 신축했어요. 등기하지 않아도 등기하지 않은 상태다. 이 건물 누구 거요? 그럼 제가 가서 내 건물인데 왜 그러십니까? 라고 할 수 있는 거죠. 그런데 예외적으로 점유취득 시효만 등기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소멸, 뭐 소멸도 소멸시효에 의해서 물권 소멸할 수 있고, 뭐 저당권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더 구체적인 내용들은 여기서는 지금 건드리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더 헷갈려요. 그러니까 여기만 볼게요. 여기서 물권 변동도 물권의 발생 변경 소멸이라고 하고 그 원인은 두 가지인데 하나는 법률행위고 하나는 법률행위가 아닌 원인. 법률행위가 아닌 원인은 법률 규정에 나와 있고, 그래서 부동산은 등기해야 되고 동산은 인도해야 된다. 그럼 법률 규정에 의한 건 187조에 따라서 부동산에 관한 것만 규정하고 있다. 동산은 규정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거고요. 취득은 등기 없이 취득하지만 처분은 등기하지 않으면 처분하지 못한다. 처분이라고 하는 건 법률행위 하는 거기 때문에 상대방에게 등기를 넘겨주기 위해서. 그러면 이런 것들은 우리 민법 187조 이렇게 5개 정도가 잘 정해져 있고, 예외적으로 취득시효에만 예외가 좀 있다. 이제 오늘 공부하긴 할 거거든요. 좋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법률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이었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다음 페이지 172페이지에 보면 혼동이 나오죠. 혼동은 병존할 수 없는 두 가지 이상의 권리가 같은 사람에게 귀속이 됐을 때 그 중에서 보존가치가 없는 권리를 소멸시킨다. 이걸 혼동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한 사람에게 두 개 이상의 물권이 한 사람에게 다 귀속이 됐어요. 그러니까 이 경우는 처음부터 두 개를 다 취득하는 경우도 있겠지만 어떤 물권 하나를 가지고 있다가 다음에 또 다른 물권을 취득하게 된 거예요. 근데 두 가지 물권은요, 하나만 가지고 있으면 다른 물권을 포괄적으로 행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말이 조금 어려워졌어요. 지금 갑이 어떤 물건에 대해서 현재 전세권 가지고 있었어요. 전세권자인데 나중에 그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하게 됩니다. 그럼 소유권은 목적물에 대한 사용, 수익, 처분 권능이잖아요. 전세권은 사용, 수익 권능에 불과하죠. 그러니까 결국은 소유권 안에 전세권이 들어가는 거죠. 그럼 이거는 보존 가치가 없다고 봐서 소멸시키는 겁니다. 물론 이 전세권도 저당권 설정할 수 있어서 다른 사람에게 왜 저당권 설정해주고 난 다음에 소유권을 취득했다라고 해서 이거 소멸시키면 저당권도 소멸하니까 저당권자의 이익이 침해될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때는 보존 가치가 있다고 보는 거고, 이런 거 하나도 없이 깨끗한 전세권 가지고 있던 자가 그 물건의 소유권을 취득했다?
그럼 그냥 소유권 가지고 다 해결할 수 있으니까 저때 저 전세권은 소멸시켜 버리겠다. 이걸 혼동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이해는 이렇게 하시고, 그 대신 법적으로 쓰이는 용어는 이거는 암기하셔야 됩니다. 병존할 수 없는, 병존할 수 없는 이 두 가지 병존할 수 없어요. 한 사람이 두 개 가질 필요 없습니다. 병존할 수 없는 두 가지 이상의 권리가 같은 사람에게 귀속이 됐을 때 보존 가치가 없는 권리를 소멸시킨다 라고 하는 걸 혼동이다. 이것도 법률 규정에 의한 물권 변동이기 때문에 말소 등기하지 않아도 저 전세권은 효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전세권 말소 등기하지 않았다. 근데 전세권에다가 저당권 설정하겠다? 전세권의 저당권은 새로이 설정하지 못한다는 얘기죠. 이건 말소 안 돼 있었어도 소유권을 취득함과 동시에 전세권은 소멸한 거란 뜻입니다. 자, 이게 혼동이다. 그래서 좀 더 구체적인 내용 말고 지금 설명드린 내용까지만 하시고요. 이렇게 해서 물권 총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거 물권적 청구권하고 뒤에 나오면 이제 우선적 효력이다 라고 하는 거 있어요. 물권과 물권이 충돌한다, 물권과 채권이 충돌한다 그래서 우선적 효력이라고 하는 것도 있는데, 이거보다는 물권적 청구권이 이 우선적 효력은 총칙 부분에서 좀 많이 다루는 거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물권의 변동이에요. 이 물권의 변동 이후에 물권이 변동이 될 때 여기서 얘기하는 등기 있잖아요. 그래서 물권의 변동에 등기라고 하는 게 하나 더 있고, 등기하기 위해서는 등기 청구권을 어떻게 행사할 것이냐라고 하는 것들도 나오고, 이 등기는 사실 우리 민법의 영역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하고 연결돼서 등기도 이거 한 문제 정도는 늘 나오는데 이게 굉장히 복잡하고 물권의 개념이 머릿속에 들어가고 난 다음에 해야 효과가 있습니다. 단순하게 암기하게 되면 돌아서면 잊어버리게 돼 있어요. 자, 좋습니다. 이 등기 청구권 이것도 있고요. 자, 그런 부분들은 요 기본적인 틀이 잡히고 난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물권 총론이 이제 끝났으면 물권 각론이죠. 물권 각론은 그러면 8개의 물건이 있었잖아요. 우리가 앞에서 봤던 그 8개의 물권 중에 먼저 점유권과 소유권으로 먼저 나누고, 소유권의 여러 가지 권능들이 제한 물권으로 이렇게 나눠졌잖아요. 그래서 제일 먼저 점유권 먼저 합니다. 물권의 종류는 점유권과 소유권으로 먼저 나누고, 소유권에서 제한 물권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먼저 하는데, 점유권의 개념은 굉장히 추상적인 거예요. 점유권이라고 하는 건 어떤 물건에 대한 사실상의 지배 상태, 그걸 권리로 인정해 줬다. 제가 지금 이 물건 지배하고 있잖아요. 이 시계. 아, 그렇죠. 이 볼펜으로 할까요? 이 볼펜 제가 지금 지배하고 있죠. 이 물건에 대한 사실상 지배 상태, 요거만 보고 여기다가 권리를 인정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에 사실상 지배 상태를 권리로 인정해 줬다. 어? 사실상 지배 상태가 권리가 됐다? 그럼 이건 제가 산 거니까 제 소유물이잖아요.
제 소유물이니까 제가 소유권을 가지고 점유하고 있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친구가 책상 위에 놔두고 간 물건이에요. 그래서 다음 주에 만나면 줘야 되겠다 싶어서 제가 가지고 있을 수도 있죠. 그럼 이 물건은 제가 소유권을 가진 것도 아니고 사용수익권을 가진 것도 아니고 친구가 놔두고 갔는데 다음 주에 오면 주려고 제가 지배하고 있는 겁니다. 이게 사실상 지배 상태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지나가던 친구가 보면 다른 친구가 얘기합니다. 그거 네 거 아니지? 내 거 아니야. 그럼 내놔. 라고 얘기하면 제가 뭐랍니까? 네 것도 아니잖아. 뭐 보통 이렇게 얘기하지만 네 것도 아니잖아 라고 하면 뭐 둘 다 권리자 아니잖아 그런 뜻이니까 무슨 소리야. 내가 먼저 사실상 지배했다. 그러니까 난 너에게 줄 의무가 없다. 그게 뭐죠? 점유권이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점유권은 소유권이라고 하는 본권을 가질 수 있고 점유권은 또 제한물권이라고 하는 본권을 가질 수도 있지만 본권이 없을 수도 있는 거예요. 어쨌든 물건에 대한 사실상 지배 상태만 보이면 이를 권리로 인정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걸 점유권이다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이 목적물을 점유하고 있을 때 조금 아까 제가 친구 볼펜을 친구가 두고 왔으니까 다음 주에 오면 줘야 되겠다라고 지배할 수도 있지만 이거 내 거 아니야? 내 거구나 라고 들고 지배할 수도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점유는 점유의 형태와 모양을 점유의 태양이다 이렇게 얘기해요. 점유의 형태와 모양을 그냥 학자들이 늘 이렇게 써왔었어요. 이 점유의 모습이다 라고 쓰는 게 훨씬 더 좋은데 모습도 한자어잖아요. 근데 어떻게 보면 형태와 모양이다 라고 하는 게 처음에 태양이라고 하는 말의 접근이 조금 거부감이 있지만 태양으로 해두는 게 오히려 공부할 땐 더 유리할 수 있어요. 그래서 점유의 태양이다 라고 하는 건 먼저 자주점유가 있어요. 그 다음에 타주점유가 있습니다. 그럼 자주점유다 라고 하는 건 소유의 의사를 가지고 하는 점유를 자주점유다. 조금 아까 이게 진짜 내 건지 아닌지는 몰라요. 모르지만 이거 내 거구나 라고 인식을 하고 점유하면 그게 뭡니까? 자주점유가 되는 거죠. 그러면 요거하고 유사한 예를 하나 들어둘게요. 문방구에 가서 문구점에 가서 이 볼펜을 제가 돈 주고 삽니다. 돈 주고 사기 전까지는 이 물건은 아마 문방구 사장님 물건일 거예요. 그런데 내가 돈 주고 사는 순간 이거는 뭡니까? 내 물건이 되는 거죠. 그러면 돈 주고 사는 그 행위를 한번 보시자고요. 돈 주고 사는 그 행위를 매매계약이다. 그리고 매수인이다 그런 얘기잖아요. 매수인이 목적물을 점유한다는 얘기는 매수하는 행위를 왜 했을까를 한번 판단해 볼게요.
매수를 왜 했을까요? 소유할 의사가 있으니까 매수했겠죠. 그걸 무슨 점유라고 해요? 소유의 의사가 있는 점유를 자주점유라고 해요. 그러면 타주점유는 뭐냐라고 하는 거예요. 소유의 의사가 없는 점유니까 타주점유라고 하겠죠. 그럼 소유의 의사가 없는 점유는 도대체 뭐냐라고 하는 겁니다. 친구한테 빌렸습니다. 하루만 쓰고 줄게 라고 빌렸어요. 그리고 제가 점유합니다. 점유는 보이죠. 근데 나는 어떤 행위를 통해서 매매를 한 게 아니죠. 임대차를 했죠. 그렇지 않습니까? 임대차를 통해서 물건을 점유했다는 얘기는 내가 소유할 의사가 없고 잠깐 쓰다가 돌려줄 의사가 있었던 거예요. 그걸 뭐라고 얘기한다? 타주점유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자주점유냐 타주점유냐 라고 하는 건 소유할 의사가 있었느냐 없었느냐 이걸 가지고 따지는데, 소유할 의사가 있었다, 소유할 의사가 없었다 라고 하는 건 그 점유하고 있는 자의 개인적인 욕심, 이거 겁나게 갖고 싶다, 이걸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이 어떤 행위를 통해서 점유를 취득했느냐. 즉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매수인으로서 점유했다? 그러면 이거는 매매계약을 체결한 그 행위, 임대차 계약을 체결하고 임차인으로서 점유했다? 그럼 임대차 계약을 체결한 그 행위, 그 행위의 내면에 뭐가 깔려 있느냐예요. 매매계약을 체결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매수인으로서 소유할 의사가 있었던 거고, 임대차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한다면 나는 소유할 의사가 아니라 쓰다가 돌려줄 의사가 있었다라고 보는 거죠. 그래서 소유할 의사가 있었으면 자주점유. 이렇게 점유하고 있는 자의 개인적인 욕심 가지고 따지는 게 아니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점유의 원인이 됐던 행위의 태양을 보고 판단한다. 행위의 본질을 보고 판단한다. 아, 이거가 어려워요. 점유 취득의 원인이 됐던 행위의 본질을 보고 태양을 보고 판단한다. 그러니까 그냥 우리 개념이 정립될 때까지 자주점유, 매매계약을 체결하고 점유했다. 타주점유, 임대차 계약이나 전세권 설정 계약이나 지상권 설정 계약 사용하다가 돌려주려고 점유했다. 그럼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 목적물을 도둑질해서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있답니다. 도둑질. 자주점일까요? 타주점일까요? 도둑질 왜 했을까요? 가져가서 쓰다가 돌려주려고 했을까요? 아닙니다. 안 돌려줄 생각이죠. 그러니까 소유할 의사가 있는 자주점유다라고 하는 겁니다. 어떤 게 좋은 거다가 아닙니다. 좋고 나쁘고 따지는 게 아니에요. 점유취득의 원인이 뭐냐? 점유취득의 원인이 그 점유취득 원인을 보고 권원을 잘 따지자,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선의의 점유가 있죠. 선의의 점유와 악의의 점유가 있어요. 자, 이 물건을 점유하고 있는 사람이 이 물건이 내 건 아니에요. 내 건 아닌데, 즉 나에게는 사용수익과 관련된 본권이 없어요. 목적물을 지배할 권리가 없어요. 본권이 없는데 본권이 있다고 믿고서 하는 점유를 선의의 점유다. 근데 본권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본권이 있다고 믿고서 하는 점유를 선의의 점유다라고 하면, 요걸 예를 들면 갑이 소유하고 있는